안녕하세요. 독서 생각 말하는 독설입니다. 오늘의 책은 부동산과 맞벌이하는 월급쟁이 부자들입니다. 저자는 김진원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십팔 페이지. 부동산 투자는 실제로 자기가 경험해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분야입니다. 한 번의 투자가 있어야만 그 다음 투자를 진행할 수 있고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팔십삼 페이지. 자가소유 그리고 전세 그리고 월세, 이 세 가지 중에 가장 어, 당연히 첫 번째가 자가소유를 선택을 할 것입니다. 저자는요. 왜냐하면 거주비용을 줄이고 자금의 기회비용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시세가 상승할 만한 부동산을 취득해야 한다는 것이 중요한 요건입니다. 백사십일 페이지. 개발지역. 가장 추천하는 방법은 개발계획 발표 직후 가격 형성이 이루어지기 시작하는 시점에 투자했다가 개발이 과시, 과시하는 개발 중반기 때 되팔고 나오는 방법입니다. 물론 중반기에 사서 개발 완료 전에 팔아도 타이밍만 좋다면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가격은 개발 완료까지 지속해서 출렁입니다. 네, 여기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개발 관련 건입니다. 네, 개발이 완료될 때까지 지속적으로 어, 가격은 출렁인다는 뜻입니다. 개발이 완료된다는, 어, 그래서 개발이 시작되고 개발이 중반기 그리고 개발 완료까지 언제든지 개발 진행되는 물건을 잡을 수 있다면 분명히 개발 완료 전까지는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뜻이죠. 네, 이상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